자, 다음 육십사 번. 자, 이거 아까 뭐?
어, 전화 왔어요.
누구?
가족.
아이 뭐야, 바빠 죽겠는데 아는 나 빨리 끊어야지 지금 싶어.
여보세요.
끊으라니까 전화를 해.
자, 학원. 왜?
이거 가족 전화 맞아 이거?
큰 것과 작은 걸 해가지고
어? 아, 네, 이거 끝나. 어, 곧. 끝.
어, 아, 이거 무지개야?
어, 끊어.
응. 자, 이거 언제 끊어?
끊어, 빨리 끊어.
쉽게 빨리 풀어야 되는데.
들었지? 끊어.
시간이 없어, 지금 우리 사십팔 분이야.
그 쌤이 화내고 있어. 끊어. 누나. 누나가 집에 뭐 먹어야 되는지 저보고 뭐 있니? <laughs> 그래서 끊어 하니까 아니 뭐 있냐고.
그거 빨랑 말해주고 끊으면 될 거 아니야. 모르면 모른다고 말을 하고.
모른다고 하니까 아니 뭐 있냐고 그러는데 어떡해요.
어휴, 자, 누구랑 누구랑 묶어야 돼?
x 마이너스 오랑 x 플러스 이요.
응.
잘했어.
제시 오게 생겼다, 모두.
자, 가장 큰 수랑 <laughs> 작은 거 이렇게 묶는다고 했었죠?
빨리 끝내자.
자, 그럼 뭐야?
네.
전개. 자, 이거 아까 예.
네.
아.
누나 전화 끊으면 뭐라 한단 말이에요.
<laughs> 그렇구나.
이제 뭐라 안 해요.
자, 이거를 이제 치환을 하죠?
네.
네.
자, 전개하고요. 다 따라오고 있지요. 십사 에이 사십이니까 사십 빠이빠이 되지요?
네.
자, A로 묶은 다음에 묶었다고 치고 도로 집어넣어요. 그럼 여기가 A 빼기 십사인데 이렇게 되지요. 해서
네.
아, 네.
중간에 그 안쪽 생략했어. 자, 이거 또 뭐로 묶어야 돼? 여기 앞에 이거
아, x제곱 마이너스 삼엑스.
를 뭐로 묶어야 돼?
묶어요, A로요?
X, X로.
X로 묶어야 돼.
네, 아.
인수분해 기호를 하고 공통인수 묶는다고 했으니까. 자, 인수인 걸 찾으래. 몇 번입니까?
오 번이요.
어.
뭘 시작했어 그리고.
응?
응?
뭐라고?
네. 칭찬해줬어요.
그래 그래 잘했어 잘했어. 아까 이십 분 떠들어서 그래. <laughs> 아까 이십 분에 시작했거든.
<laughs>
내가 오늘따라 컨디션이 좋았거든. 클릭 시간에 자서.
언제 잤어?
음.
저 약간 피곤해서 잠깐 졸았어요.
그렇구나. 잘했어. 자, 육십팔 번 이 유형은 뭐야?
아,
사 차식 치환했는데도 이 차식이야. 복이차식이죠?
네.
자, x제곱을 뭐라고 치환한다고요?
A.
자, 치환하면 뭐예요, 은비야?
X제곱, X제곱 A, 아, A제곱 마이너스 이십 에이 플러스 육십사.
자, 이거 인수분해 돼, 되지요?
넵.
자, 어떻게 됩니까? 네, 내가 할게요. 자, A 빼기 사, A 빼기 십육 이렇게 돼요. 자, A 대신에 아까 치환한 거 도로 집어넣고, 자, 이거 각각 이제 인수분해 해야죠, 우리는. 자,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됩니까?
아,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사, X 플러스 사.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
자, 그래서 A, B, C, D인데, 자, 어차피 절대값 씌워서의 합이니까 그냥 더하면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사 더하기 사니까 육이 십이죠?
네.
은비야 이해했니?
에?
네.
은, 은비야 이해했니?
미안 미
네, 왜요?
아이, 방금 뭐 하나 안 한 거랑 방금 생각났네. 큰일 났네. 아이고, 어떡하면 좋아.
미안 어쩌고라고.
빠진 게 한 명, 아, 한 명이 아니라 뭐 하나 설명 안 한 거 방금 생각났어.
아니
그게 근데 문제는 칠십삼 번에 나오네. 아우, 젠장.
어, 칠십삼 번 빼고 풀면 되지.
아, 그냥 설명한 거 풀면 되지 뭐.
그게 아니라 아까 미안 어쩌고 저쩌고 하지 않았어요?
나한테 했어.
은비야 이해했니?
아,
내가 좀 이해를 잘 못해.
미안 어쩌고 저쩌고 하길래 뭔가.
답이 십이.
응. 어, 여기 없나? 자, 다음 육, 칠십이 번, 칠십이 번 맨 마지막에 설명한 거. 문자가 열나 많은데가 아니라 항이 열나 많은데 문자가 두 개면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한댔죠. 자, x에 대해서 정리를 할게요.
네, 네,
잠
오늘 수업 재밌다.
그래? 야, 너 수학을 잘한다. 야.
그냥
하여간 수학도 그 패턴. 자, 두 개, 한 개, 빵 개, 한 개, 빵 개, 빵 개. 자, 내림차순 정리해서 동류항까지 묶어주면 오 와이 마이너스 사.
나는
자, 이거 이런 거 있죠. 마이너스 시작하면 무조건 마이너스 묶어서 들어가요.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안 헷갈림. 부호 때문에 틀릴 순 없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마이너스 십 와이 플러스 십이죠. 어떻게 한다고? 이거 인수분해 한댔지.
음.
네.
자, 빨리 해.
I I Y
뭐냐? 됐다. 자, 이 와이, 아, 이거 뭐지? 빼기 사랑 이, 이 와이 빼기 사랑 y 빼기 삼 이렇게 돼요. 이거 이제 세로로 써, 세로로. 어차피 크로스로 곱해야 되니까. 가로가 아니라 세로로 써, 여기서는.
어, 원래 가, 세로잖아.
어, 저, 어, 맞아. 원래 가로로 쓰는데 여기 이 문제에서만큼 세로로. 그래야지 크로스로 곱한 합을 빨리, 빨리 찾으니까.
아,
아,
저희 수업하고 쌤도 가요?
응.
이제 되는가?
에?
자, 이제 자, 둘 중에 하나가 마이너스인 거고 삼은 삼이랑 일이랑 곱했을 텐데 이 플러스로 곱한 애가 오와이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죠.
네.
네.
자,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하면 오와이가 안 되지.
네.
둘 중에 하나는 마이너스 들어가야 돼. 그럼 내 자리 바꾸면 되죠, 이렇게?
일사
육에서 오를 빼야지만 오와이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붙이면 되겠다 이거지. 상수 한번 체크해. 마이너스 십이랑 플러스 삼이니까 마구 맞죠? 쓸 때 어떻게 쓴다고? 가로줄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음, 마이너스
그 대신에 빼기니까 부분 바꿔서 뭐 x, 뭐 이게 x 있는 거라고 안 쓴 거야 지금. x 플러스 이와이 빼기 사이랑 삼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삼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죠.
마이너스 Yes.
자, 이제 A, B, C를 찾으래요.
음, 아니다.
A는 삼이야.
어, B는
응. 마이너스
C가 그래서 어, 다 더하면은 어.
이, 사.
글쎄.
자, 응. 자, 칠십삼 번도 한 문자에 대해 정리하시면 되고, 칠십사 번은 전개한 다음에 정리하셔야 되고요. 칠십오 번 방금 한 거랑 똑같고요. 칠십육 번은 분모는 가만히 두고 분자만 전개해서 인수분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왜냐면 약분이 되는 거거든, 보통 이런 거는. 다음 칠십칠 번. 자, 문자가 하나고요. 삼 차 이상이니까 조립제법 쓰면 되겠죠. 자, 조립제법. 자, 계수의 합이 영일까요? 아니겠, 아니겠, 맞네. 계수의 합이 영이죠.
맞아요. 네.
아, 목이 왜 이러냐?
그러면 뭐로 나눠진다고?
일이요.
그렇죠. 그러면 일.
일, 이, 마이너스 십사.
그렇지.
목이 쉬었나? 막 인수를 있었나?
인수 어떻게? 여기 무조건 왼쪽에는 꼭 써야 돼. 꼭 안 쓰는 애 꼭 한. 자, 일에 넣었을 때 영이 나오니까 x만.
x 마이너스 일
그 다음 이 차식 x제곱 이엑스 십사 이렇게 되죠.
플러스 x 마이너스.
인구 인수분해 또 되죠? 자, 어떻게 됩니까?
네.
X 마이너스 아니 십 아니 플러스 십 십이랑 십 하는 거 아니에요?
X 플러스 육, x 마이너스 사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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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랑 십이래.
싸우지 마.
내가 졌어.
<laughs> 그래서 자, 얘도 제곱의 합이니까 에이비씨는 순서가 상관이죠. 제곱하고 제곱하고 제곱해서 계산만 해주면 아이씨 오십사, 삼이죠?
네.
아, 요즘 목이 너무 안 좋아.
밤만 되면 목이 쉬네.
자, 됐어요?
네.
이해했어? 이 준비하고 있어? 내 마음이 아직 안 멀었어. 자, 칠십팔 번 x 더하기 삼을 인수로 가진다라는 건 아, x에 뭐를 대입하면 영이 나온다요.
마이너스 삼분의 오.
그래서 a를 먼저 찾고 시작하는 것입니다. 자, 칠십구 번은 이미 친절하게 내림차순 정리되어 있는데 이걸 또 내가 흐트러 줄 필요는 없죠?
네.
이것도 봐. 쌤, 근데 계수가 문자가 껴있어도 조립제법 가능해요. 어쨌든 합이 영만 되면 되는 거야. 어차피 이렇게 더럽게 나온 건 여기든 이렇게 같아서 마이너스 일이든 둘 중에 하나예요. 예, 뭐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팔십이 번까지 하시면 돼요. 어, 어려운 거 빼고. 아우, 야. 끝.
역시, 역시 아니야. 역시 최고.